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우리공화당 최고위원회 조원진 대표 발언 중 팬데믹 우한 폐렴 제이 차 유행은 이미 십삼 일부터 시작되었다. 팔 일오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을 우한 폐렴 전파자인 것처럼 매도하지 말라. 광화문에 모였던 수만 명의 문재인 퇴진, 못 살겠다, 문재인 갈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진 국민의 절규를 한 광화문 애국 국민들을 중국 폐렴 전염병 전파자로 몰고 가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모렴치 책임 떠넘기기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제이 차 팬데믹의 시작은 팔 일오 광화문 집회가 아닙니다. 이렇게 마녀사냥식으로 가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팔월 십오일 광화문 집회를 가지고 중국 우한 폐렴의 전염이 근본 지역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종북 좌파 세력들 파쇼 문재인 정권은 충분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확진자 통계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일 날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왜 십팔일까지냐? 팔 일오 집회 이후 삼 일간을 본 것입니다. 보통 잠복기가 오 점 오 일이고 십오 일 이후부터 삼 일 이전에 발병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 일 이후 십팔 일까지 확진자를 보면은 팔월 십일 서른네 명, 팔월 십일일 쉰네 명, 팔월 십이일 쉰여섯 명이에요. 그런데 팔월 십삼일에 배로 뜁니다. 팔월 십삼일 백삼 명, 팔월 십사일 백육십육 명, 팔월 십오일 이백칠십구 명, 분명히 이 삼 일간은 팔 일오 집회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팬데믹은 제이 차 유행은 십삼 일부터 시작을 한 것입니다. 팔월 십오일 이후 백구십칠 명, 팔월 십육일 백구십칠 명, 팔월 십칠일 이백사십육 명, 팔월 십팔일 이백구십칠 명, 팔월 십일부터 십팔일까지 총 천사백삼십이 명이 확진자가 됐는데 팔월 십삼일부터 제이 차 유행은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이 칠월 말에 소비 쿠폰 발행을 했습니다. 소비 쿠폰은 문화, 관광, 기타 지역의 소비를 장려한다는 명목으로 대량적인 소비 촉진이라는 명분으로 대량 발행했습니다. 문화체육부 중심으로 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이십 일 전에 제이 차 팬데믹이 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우려가 된다. 그러면 십삼 일, 십사 일 무슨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도대체 정은경 관리본부장은 팬데믹이 온다고 경고를 내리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소비 촉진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대규모 소비 쿠폰을 발행하고 팔월 십칠일을 임시공휴일로 잡고 중국 폐렴 코로나 십구는 끝났다는 생각으로 오십만이 쿠폰을 가지고 영화를 보았습니다.
수십만이 부산 해운대를 중심으로 육십만, 전체 이백만이 피서객들이 모였습니다. 누가 책임입니까?
제이 차 팬데믹은 십삼 일부터 시작됐는데 그 모든 것을 광화문 애국 국민들한테 덮어씌우고 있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술책입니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소비 쿠폰 발행할 때 어떤 입장을 취했는지 분명히 반대 입장을 했을 거라고 믿고 있는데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이 뒤로 물러서게 된 과정, 이 과정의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이 문제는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권, 건강권과 직결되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도 팔 일오 집회가 제이 차 팬데믹의 시작이 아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저는 종교가 정치와 결부돼서 종교와 정치가 같이 가는 것이 맞지 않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전광훈 목사 쪽에서 애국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애국 활동 또한 대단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리는 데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 측하고 한 번도 공동 집회라든지 혹은 연대라든지 그런 모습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화당은 정당입니다. 정당은 정당의 강령과 정당의 입장에서 움직이는 것이지 시민단체하고 다르다. 이런 입장은 저의 소신입니다. 단지 하나, 광화문에 모였던 수만 명의 문재인 퇴진 못 살겠다. 문재인 갈아보자라는 생각을 가진 국민의 절규를 한 광화문 애국 국민들을 중국 폐렴 전염병 전파자로 몰고 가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모렴치, 책임 떠넘기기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제이 차 팬데믹의 시작은 팔 일오 광화문 집회가 아닙니다. 이렇게 마녀사냥식으로 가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미래통합당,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가당치가 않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당대표였던 김무성은 어떤 짓을 했습니까? 왜 우리 공화당은 정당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마녀사냥 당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님이 그렇게 힘든데 전광훈 목사님 따르던 김무성은 왜 입을 닫고 있습니까? 미래통합당은 김무성부터 조치하는 것이 우선 아닙니까? 자기 발에 묻은 뭐는 무시하고 남의 발에 묻은 겨를 욕하는 그러한 오만불손함에 애국 국민들에 대한 배신감에 치가 떨립니다.
김근식이라는 자는 탄핵 정국에서 김근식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찾아서 올리겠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만드는데 굉장한 일조를 한 사람이 김근식입니다. 언제 그가 보수 역할을 했습니까?
언제 그가 보수였습니까? 이 당, 저 당 떠돌아다니다가 당선권이 유력한 지역 공천 받아서 떨어지니까 존재감을 내기 위해서 우리공화당에 대한 내용을 전혀 모르면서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열정을 전혀 모르면서 함부로 말 놀리는 김근식에 대해서는 우리공화당 당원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미통당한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당신들은 김종인 체제 들어오면서 보수를 버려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버리고 박정희 대통령도 버렸잖아요. 보수를 버리고 좌파로 가는 것은 그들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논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미통당 지도부 작자들 입에서 우리공화당 이야기 거론하지 마십시오. 우리공화당이 용서치 않습니다. 다시는 보수, 보수 말하지 마십시오. 버릴 때는 확실하게 버리세요. 우리공화당이 언제 미래통합당 보고 보수 지켜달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우리공화당은 보수정당의 적자답게 보수의 가치를 분명히 지키겠습니다.